보실까?
예, 요거, 아니 제가 먹어볼게요 그럼.
아, 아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예. 자, 요거를 껍질째 드셔보실 수가 있어요.
깜빡했어. 어, 네.
그래서 아까 전에 껍질 까기 귀찮아서 껍질 까져 있는 거 구매하시는 거, 요것도 너무 좋습니다. 요것도 너무 좋은데 제가 지금 먹고 있는 이 캐나다산 파바빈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요, 껍질째 같이 드시더라도 어, 훨씬 더 부드럽게 드셔보실 수가 있습니다.
음, 음, 음. 맞아요.
그리고 요게 맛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적인 이런 콩들 맛이랑 약간 달라요.
아, 음,
거기에다가 약간 그 팥을 삶은 것 같은 그런 풍미가 살짝 느껴지고요. 그리고 굉장히 고소하면서 담백하게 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 요거 그냥 요 상태로 드시던가 뭐 반찬 하시던가 아니면 밥이나 다른 요리랑 드시기도 너무너무 좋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
음. 오, 음,
우선 링곤베리가 안 그래도 좀 귀여운데 건조해서 조금 더 작아진 사이즈, 앙증맞죠 되게. 네.
음,
자, 요것도 굉장히 어, 그 링곤베리의 풍미를 그대로 느껴보실 수 있게끔 제가 건조 링곤베리 요거 두 팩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기분 좋게 오늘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
음.
정말로 담백하고 고소한 식물성 음료 맛이 나요. 자, 연세대학교 연세유업 연세헬스케어죠. 안 그래도 두유하면, 우유하면 떠오르는 그 브랜드입니다. 얼마나 잘 만들었겠어요. 자, 근데 이 끝맛을, 어?
맞아요.
끝맛이 텁텁하지가 않아요. 비리지가 않고 왜 이렇게 기분 좋은 끝맛이지? 맛도 그렇고 같이 음료처럼 물처럼 같이 드셔주시면서도 식물성 단백질을 같이 채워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다른 음식들과도 정말 페어링이 좋다.
음. 아, 향!
와, 이거 진짜.
그대로 느껴져요.
자, 이거 방송으로 보시는 분들은 아마 이거 지금 고기 아니야?
와,
불고기 아니야? 하실 수 있는데 아니에요.
저도 고기인 줄 알았어.
이거 캐나다산 파바빈 그 빛깔이고요. 자, 근데 방금 전에 고기 아니야?
음.
약간 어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. 이 안쪽에 파바빈이 원물 기준인데도 캐나다산 파바빈은요 백 그램당 이십육 그램이 넘는 단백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, 실제로 고기랑 비교하셔도 안 돼요.
와, 와. 그쵸?
왜 아예 안 되냐면은 고기 중에서도 지방 없고 살코기 많은 부위 아니면 얘랑 만났을 때 고기가 초라해진다니까.
음. 초라해져요.